네, 안녕하세요. 김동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힘들어. 아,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야외 런닝을 나왔습니다. 날이 요즘 덥고 비가 오고 그래서 매번 실내 트레드밀만 뛰었는데 오늘은 간만에 야외 런닝을 나왔고요. 반가운 우이천. 일단 조깅 이 점 칠삼 킬로미터 조깅 마쳤고 이 점 칠삼 킬로미터. 일단 오늘 러닝 야외로 나온 이유는 아, 훈련용 러닝화를 하나 새로 장만했습니다. 이쁘죠? 신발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가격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요번 달에 제 생일이 있어서 생일 쿠폰이랑 거기다 이제 요거 사이즈는 이백육십인데 여자 이백육십으로 주문했거든요. 어, 리뷰들 보니까 좀 크게 나온다고 해서 일부러 여성용 이백육십을 구매했는데 딱 맞습니다. 작지도 크지도 않게 딱 맞기 때문에 어, 사이즈 선택은 잘 한 것 같고요. 힐 슬립이 약간 있는 느낌입니다. 근데 일단 하, 오늘 운동은 가볍게 육 분 한 삼십 초에서 칠 분 페이스로 천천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뛰어볼 예정인데요. 일단 트레드밀로 계속 여, 여태까지 뛰었을 때 오른쪽 발바닥이 자꾸 제가 매, 매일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발이 강직된 느낌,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안쪽으로 발이, 오른발이. 그래서 그게 해결이 아직도 안 돼서 병원을 갔는데도 원인을 잘 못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발목에 테이핑을 했고, 오늘도 이제 뛰다가 또 동일한 증상이 좀 느껴지면 달리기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아킬레스건 쪽에 문제가 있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인, 근데 분명히 인대 쪽에 문제 같긴 하거든요. 일단 어, 인빈서블 쓰리 요 신발 이 신발 어, 리뷰도 할 겸 천천히 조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와, 근데 지금 시간이 얼추 일곱 시거든요. 저녁. 저녁 일곱 시인데도 해가 밝고 덥습니다. 더워서 빨리는 못 뛸 것 같고 천천히 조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라 되게 낯서네요. 일단 심박이 많이 오르지 않게 조깅 페이스니까 아, 숨 안 차도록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우이천 구경하시죠. 네, 일 킬로미터 뛰었는데 오 분 사십사 초 페이스고 조금 빨라서 좀 더 늦추겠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뛰어서 그런가 빨리 뛰게 되네요. 아, 그리고 오른발이 벌써 뛴 지 한 오 분 만에 이렇게 강직, 경직되는 느낌, 오므라드는 느낌이 들-, 들고 있습니다. 벌써. 이거 해결 방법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 춘마 못 나갈 것 같아요. 진짜로 생각보다 하, 이질감이 너무 많이 들어서 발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고쳐야 될 것 같은데 같은 증상으로 호소하시거나 해결하신 분 있으시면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 병은 널리 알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야 금방 낫는다 그랬으니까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오 킬로미터 다 못 뛸 것 같은데 불안합니다. 발목이 벌써 힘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아이씨. 일 점 팔 킬로미터 뛰고 일단 멈췄습니다. 와, 발바닥에 열감이 장난 아니어서 자꾸 오른발이 브레이크가 걸린 느낌이고, 발이 이렇게 왼발은 착착 midfoot 전체 발바닥이 닿는 느낌이라면 오른발은 날, 날이나 안쪽으로 자꾸 이렇게 발목이 전반적으로 평평한 게 아니고 이렇게 들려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아킬레스건이 짧아져서 늘어, 충분히 늘어나주지 못하는 건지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병원에서도 압통이나 평소에 통증이 없으면 원인을 잡기 어렵다고 하셨거든요. 아, 이거 진짜 스트레스네. 그러니까 오히려 무릎이 콕콕 쑤시거나 이런 거는 더 뛸만 했는데, 아, 이건 되게 못 뛰겠네. 발바닥이 자꾸 착착 밀리는 느낌, 발바닥이 땅에 찍히는 느낌, 발끝이 땅에 자꾸 꽂히는 느낌이 들어서 숨은 안 차는데 발이 너무 뜨겁네. 하, 일단 그래도 나왔으니까 아까 칠 분 페이스로 좀 늦췄거든요. 그런데도 통증이 있어서 이거 대회 나갈 수 있나 이래가지고 빨리 해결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오른발만 그런 거니까 좌우불균형이니까 더 답답하네요. 그렇다고 뭐 평소에 아픈 것도 아니고 뛸 때만 이러니까 더 미치겠습니다. 하, 일단 좀 걷다가 다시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 당분간 영상이 다 이럴 것 같아요. 뛰다가 멈추는 식의 영상이 주로 될 것 같아서 그게 걱정입니다. 그게. 하, 이게 뭘까. 지금 그래서 약간 아킬레스건을 늘리는 스트레칭을 잠깐 쉬면서 해줬는데 크게 효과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천천히 다시 한번 뛰어볼까요? 아니면은 정강이 쪽에 정경을, 정경, 정경골근? 그게 문제인가? 앞굽이가 이렇게 바, 앞발이 안 당겨져서 그런가? 아씨, 모르겠습니다. 이 원인을 뭐 찾으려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아씨, 이제 점점 온도가 떨어지네요. 조금 시원합니다. 지금 페이스는, 아이, 제 시작 안 눌러. 지금 페이스는 육 분 오십 초 페이스입니다. 아주 널널한 대화가 가능한 느린 페이스죠. 근데 아직까지는 발바닥에 이질감이 없이 잘 뛰고 있는데 곧 다시 또 들겠죠? 그게 미치겠네.
아, 그러고 보니 우이천 도로에 아스팔트가 깔렸네. 원래 약간 우레탄 바닥 같은 거였는데 아스팔트네요. 아, 몇 개월간 안 오니까 이렇게 바뀌기도 하네요. 요 속도가 딱 맞는 건가? 요건 아직 괜찮네요. 더 뛰다가 또 통증이 오면, 통증이라기보다 이질감, 이물감, 불편함이 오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반환했고, 아, 반환하는 지점까지 오니까 또 발이 뜨겁네요. 오른발이. 잠시 식히고 다시 뛰겠습니다. 확실히 발에 문제가 있어, 이거. 근데 원인을 못 찾아. 미쳐버리고. 아주 그냥 답답한, 매우 답답한. 근데 또 그렇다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은 없어. 아주 답답한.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이상 없대. 하, 초음파를 찍었어야 되나? 엠알아이나? 아이씨. 분명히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느끼거든요. 왜냐? 뛰다 못 뛸 정도니까 문제가 있는 거거든. 맞죠? 땀 너무 많이 난다. 확실히 여름은 훈련이 힘들어요. 어, 저, 저, 저 싱싱 좋아 보인다. 저 계속 서 있는 것도 상당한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균형을 잡고 있는 것도 대단하시네, 대단하셔. 아씨, 왜 이렇게 그냥 계속 발에 열감이 떨어질 때까지 좀 걷다가 열감이 좀 떨어지면 다시 조깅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브레이크를 자꾸 잡, 잡힌 느낌이에요. 오른발이. 오른발이 자꾸 찍, 바닥을 찍으면서 브레이크 잡는 느낌이라서, 야, 이거 어디서 이런 거 전문으로 하시는 분 없나? 걸으면서 잠시 뭐 얘기하자면, 인빈서블 쓰리는 제가 구매한 목적은 장거리 엘에스디를 하려고 구매를 한 거고요. 이제 카본화로 장거리 훈련을 하니까 마일리지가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 아파서 임, 어, 인피니티로, 아, 리액트로도 장거리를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뭔가 좀 리액트는 좀 단단한 느낌이라서 한 십 킬로미터까지가 좋더라고요. 그 이상 뛰면은 조금 발바닥이 좀 아프다 그랬나 무겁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완전히 푹신푹신한 쿠션화를 하나 구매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던 참에 나이키 뭐 데일리? 데일리 아니야, 데일리 말 멤버스 멤버스 뭐 할인 프로모션을 하는데 인빈서블 여성용만 어, 이십 퍼센트인가? 뭐 하여튼 십오 퍼센트인가 하고 있더라고요, 세일을. 근데 마침 생일 쿠폰이 있어서 그것까지 다 녹이니까 한 십만 원 초반? 십이, 삼만 원 됐던 것 같은데 그 정도 나오길래 사이즈는 여성용 이백육십오를 구매하고 싶었지만 육십밖에 없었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좀 인빈서블은 크게 나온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백육십을 구매했는데 딱 맞습니다. 근데 약간 장거리를 뛰면 발이 좀 붓기 때문에 그것까지 감안하면 어, 장거리 뛰었을 때는 조금 타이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발끈을 조금 저는, 어, 여유 있게 넉넉하게 좀 묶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어, 제가 제일 걱정했던 거는 이제 쿠션화들은 아무래도 스피드가 좀 떨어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지금 뛰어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빠르더라고요. 저는 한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 뛰고 있다고 생각해서 보면 오 분 사십 초, 오 분 삼십 초 이 정도 페이스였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그렇게 뭐 스피드가 떨어진다라는 느낌은 오히려 저는 받지 못했습니다. 받지 못했다기보다 뭐 결과적으로, 어, 수, 숫자가 그렇게 알려주니까 그렇다고 믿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뭐 발이 푹푹 꺼지거나 이런 느낌은 없고 생각보다 탱탱합니다. 어, 저는 약간 되게 몰캉몰캉 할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 탄탄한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어, 오히려 이 뭐 부상 방지를 위해서라도 요런 주맥스 폼이 들어간 인빈서블, 제가 뭐 원, 투를 안 신어봐서 뭐 세일할 아울렛에 있는 뭐 원이나 투 막 십만 원 이하 할 때 사라 이제 구매하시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일단 쓰리를 신어보고 이제 다들 말씀하시는 게 원, 투, 쓰리의 큰 차이는 없다라고 하시니까 제가 보기에는 원, 투도 충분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맥스 폼이 항상 나이키에서 대두되는 게 시즌별로 약간 탄성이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거는 조금 고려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정도를 엄청 예민하게 구별할 정도의 뭐 실력이나 감각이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 감각이 있구나. 다릅니다. 제 베넥 투를 신었을 때랑 베넥 쓰리를 신었을 때 너무 달랐거든요. 베넥 투는 좀 단단한 느낌이었고 베넥 쓰리는 탱탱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주맥스 폼의 차이는 분명히 개인 느낄 수 있어서 꼭 신어보고 한번 실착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일상화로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일상화로는 거의 안 신을 것 같고요. <laughs> 러닝할 때만 신을 것 같고, 근데 가격이 십구만 구천 원이었나? 이십만 구천 원이었나 그랬는데 그 가격이면 안 살 것 같습니다.
하, 저렴하게 십만 원 초반이면 구매할 만한 신발이다. 근데 십만 원 중반만 돼도 저는, 어, 다른 좋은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십만 원 중반만 돼도 구매를 조금 사실 망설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지금 뭐 이제 중고 플랫폼 크림 같은 데만 봐도 베넥 쓰리 이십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조금 더 보태서 카보나를 사는 게 낫지. 근데 뭐 분명히 구매 목적은 다르실 거예요. 훈련하시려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훈련이 목적이기 때문에 카보나까지는 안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카보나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게 있으시잖아요. 선 이제 발목이 뭐 부상이 많이 당한다던가 이런 두려움들이 있으신 분들은 또 카보나를 꺼리기 때문에 그런 목적 대안으로는 어, 인빈서블 쓰리 충분히 좋다. 근데 십오만 원이 넘어가면 제, 어, 구매 마지노선은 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십오만 원이 넘어가면 저는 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춘마가 한 구십 며칠 남았을 거예요. 시월 이십구일로 알고 있는데, 야, 이거 오른발이 해결이 안 되면 춘마 포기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꼭 나가고 싶긴 한데, 아, 어쩌겠어요. 무조건 디엔에프 할 것 같은데 지금도 오 킬로미터도 못 뛰잖아요. 그래서 아, 디엔에프를 안 하려면, 아, 뛰어볼까? 디엔에프를 안 하려면 계속 훈련을 해야 되고 발목을 빨리, 어, 고쳐야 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 아, 이제 해 떨어지니까 시원하다, 시원해. 근데 온몸이 땀입니다. 지금 바지까지 다 젖었거든요. 확실히 푹신해, 푹신하긴 푹신해. 리액트랑은 좀 다르게, 리액트는 좀 바닥을 지면이 좀 어떤 느낌인지 느껴졌는데, 주맥스는 인빈서블은 바닥이 정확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냥 탱탱한 느낌입니다. 탱탱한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신발이 무겁지 않다. 되게 무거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만져봤을 때 좀 스펀지가 도톰했거든요. 그래서 신발이 되게 무겁겠다. 이제 발을 구를 때 이제 되게 무거, 무게감을 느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생각보다 무게감은 안 느껴져요. 아유, 그동안 트레드밀에서 뛰었거든요. 트레드밀에서 뛰다 보니까 확실히 저는, 어, 몸에 데미지가 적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무릎 통증이라던가 장경인대 통증 이런 거 하나도 없더라고요. 속도도 트레드밀에서 굉장히 빨리 뛰었어요. 거의 빨리 뛸 때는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그 정도 속도에 놓고도 뛰었거든요. 근데도 몸에 데미지는 크게 없었습니다. 근데 다만 별로 재밌진 않다는 거, 좀 지루하다는 거. 그래도 이제 뭐 여름처럼 덥거나 아니 혹은 비가 많이 와서 뛰지 못하는 상황이 될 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어, 오늘은 촬영이 잘 되네. 한번 저, 저장하고, 어, 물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물을. 아, 이게 복지인가? 내가 낸 세금을 돌려받는 겁니까? 이게 좋네요. 어, 물 엄청 시원하다. 아직 멈출 곳까지는 아직 안 와서 마저 더 뛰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에 들고 뛰어야 되는 게 좀 불편하긴 하네. 일단 어, 러닝화는 잘 산 것 같습니다. 어, 노래 좋다. 제 이어폰에선 지금 노래가 안 나옵니다. 말할 때 노래 들으니까 뭔 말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촬영하는 동안에는 어, 매미 초음파. 어, 매미 소리 장난 아니다. 미쳤다, 미쳤어. 얼추 다 와갑니다. 오늘 뭐 기껏 해봐야 아, 오는 동안 한 조깅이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복귀 러닝이 한 사 킬로미터 조금 넘겠네요. 합쳐서 한 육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뛰는 건데, 아휴, 그것도 힘드니 사십이 점 일구를 어떻게 뛰겠습니까? 하, 확실히 야외를 뛰는 게 덜 지루하네요. 덜 지루해. 한 오 킬로미터는 뛰겠다. 아, 제가 요즘 헬스를 정말 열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정적으로. 몸을 열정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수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붙으면서 러닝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 많은 근육량은 러닝 하는데 방해 요소일 뿐입니다. 적당히 있어야지. 엄청 방해되기 때문에 그래도 포기 못하죠.
아, 저녁 노을이 아주 조금만. 근데 오른손에 무거운 걸 들고 뛰니까 오른발이 안 아프네. 어참. 오른발에 팔치기 문제인가? 그 팔치기 밸런스 붕괴로 오른발이 아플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해봅니다. 물 들고 뛰니까 오른발이 안 아프네요. 어, 참 신기하네. 뒤로 더 팍팍 쳐야 되는 건가? 팔을, 이게 더 팔 뒤로 팍팍 쳐지거든요. 무게 때문에. 아, 다 뛰었다. 야, 근데 심박수가 왜 이렇게 높냐. 아휴, 물을 마시면서 복귀하겠습니다. 음. 아, 사 점 오 킬로미터 뛰었고 삼십 분 뛰었네요. 삼십 분. 아, 적당히 뛰었습니다. 적당히. 아, 이게 바로 러닝의 맛 아니겠습니까, 이게. 근데 약간 발목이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 아, 진짜 엄청 거슬리네, 오른쪽 발목. 일단 어, 인빈서블 쓰리는 정 사이즈 가십시오, 정 사이즈. 약간 크게 난 것 같습니다. 안 그럼 신발끈 좀 헐렁하게 묶으셔야 될 거예요. 근데 힐 슬립이 좀 있어서 저는 지금 딱 맞는데도 힐 슬립이 느껴지거든요. 약간 하, 뒤꿈치가 약간 계속 들, 들썩들썩 하는 느낌이 있어서 지금 신발을 꽤 꽉 조였음에도 불구하고 힐 슬립이 좀 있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다들 후기 보면 힐 슬립 얘기는 꼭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느껴지네요. 근데 저는 힐 슬립을 불편해하진 않아서 그냥 저냥 신을만 합니다. 아, 숨 좀 돌리고, 음, 커피 한 잔 마시고 들어가. 커피? 아, 커피 마시면 안 되겠다. 잠 안 오겠다. 밤에 커피는, 아, 근데 지지. 아, 단백질 음료를 하나 마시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요즘, 아, 진짜 헬스 삼 일, 러닝 삼 일. 야, 일주일이 빠, 빠듯합니다. 빠듯해. 아, 깜깜하겠다 또. 으, 너무 빠듯해서 그리고 또 러닝 낮에는 못 뛰니까 너무 더워서 낮에 뛰었다가는 좀 살 뒤집어질 겁니다. 진짜 새까매져가지고 지금도 새까만데 위험하죠? 더 까매지는 건. 어쨌든 인빈서블 디자인이 너무 이쁘다. 신발에 디자인이 아주 개굿이다. 솔직히 나이키 디자인 때문에 신지 않습니까? 물론 성능도 좋고요. 저는 운동도 이렇게 좀 멋을 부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더 재밌잖아요. 맞죠? 오늘 영상 많이 찍었네. 일단 춘마 때까지 어, 다이어트도 좀 해야 돼서 칠십 킬로그램대는 들어가야지 좀 러닝이 수월하지 않을까. 뭐, 원하는 몸무게는 한 칠십오 킬로그램, 칠십삼 킬로그램까지도 원하지만 그렇게까지는 못 뺄 것 같고 칠십구 킬로그램만 돼도, 칠십구, 칠십팔 이 정도만 돼도 감지덕지입니다. 지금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지금 팔십삼까지 한 이 킬로그램 뺐거든요. 이 킬로그램. 근데 앞으로 한 세 달 정도 남았으니까 한 달에 이 킬로그램씩, 이에서 삼 킬로그램씩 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차피 어, 점점 빠지는 속도가 느려질 거니까 한 달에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잡고, 저번 달에 단식을 못했어요. 삼십육 시간 단식을. 주말에 해야 되는데 주말에 약속이 많아가지고 평일에는 사실 힘들고 헬스를 가야 되니까 주말에만 하려고 하는데, 이번 달부터는 돌아온 팔, 팔, 구월, 팔, 구, 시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단식을. 복근도 한번 봐야죠. 아, 그럼, 어, 다음 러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